고맙습니다. 어떻게 즐거우세요? 오늘 좋은 시간 많이 가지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함양에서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 할 때 텔레비 보면서 문자 많이 넣어주셨다고 하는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날이 더워서 그런지 목이 좀 말라서 물을 한 잔 좀 먹어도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소주는 지금 먹으면 안 돼요, 노래할 때. <laughs> 제가 <laughs> 더우시죠? 원래 오늘은 노는 날이니까 더워도 부채 이렇게 하시면서 소리도 막 지르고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꼭 한번 전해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인생에 대한 노래입니다. 우리가 살면서 모르는 것도 알아야 되고 아는 것도 모르는 척 해야 되고 뭐 이런 내용인데요. 나훈아 선생님 노래 중에 공이라는 노래 <laughs> 전해드릴 건데 아시는 분 같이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모니터에 리버브 좀 많이 넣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. 자, 공 전해드리겠습니다. 살다 보면 알게 돼, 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. 알면 웃음이 나지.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. 잠시 왔다 가는 인생, 잠시 머물다 갈 세상, 백년도 힘든 것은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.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.
살다 보면 알게 돼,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. 잠시 스쳐가는 청춘, 훌쩍 가버리는 세월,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, 비운다는 의미를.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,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. 고맙습니다. 텔레비에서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 아이고, 많이 보셨네요.